안녕하세요. 처음처럼 야생화입니다. 오늘 눈이 많이 왔어요. 겨울이 다가온 것 같아요. 오늘 신품종 몇 가지 해서 빨리 영상 올려볼까 합니다. 이렇게 이쁘게 펴준 아이는 포리키세나 만원 상품이고요. 얘 아이도 구근인 식물인데요. 이렇게 새촉이 나와서 꽃이 이렇게 달렸어요. 요 아이의 장점은 향기가 엄청 좋아요. 향기가 아주 진짜 멋들어진 그런 상품이죠. 포리키세나 이렇게 해서 포트당 만원씩 준비하겠습니다. 대만 방울세란인데요. 대만 방울세란 핑크와 핑크, 그 다음에 백화 이렇게 두 종이 준비되어 있고요. 백화는 가격이 상당히 좀 비싸죠. 이렇게 백화 개당 24,000원이고 두 개부터 20,000원씩 드릴게요. 대만 방울세란 분홍이라고 안 써졌네요. 만원 상품인데요. 이렇게 해서 튼실하게 구근이 나와있죠. 여기 보면 옆에 이렇게 붙어있는 요 부분, 요런 것들은 다 꽃눈이에요. 이렇게 따내면 안 돼요. 혹시라도 건드려서 떨어지면 꽃을 못 봐요. 옆에 붙어있는 게 있어요. 그게 꽃눈이니까 이렇게 지금 상태에서 심어 놓으시면은 이제 바로 꽃을 겨울에 베란다에서 볼 수 있답니다. 이렇게 구근 튼실하게 요런 구근으로 해서 이렇게 꽃눈 돼 있는 걸로 보내드린답니다. 대만방울새 핑크는 3구 정도 하게 되면 25,000원에 3구당 25,000원씩 준비할게요. 6개면 5만원, 3구 25,000원 이런 식으로. 대만방울새란 분홍은 이렇게 피고요. 흰색은 이렇게 하얗게 깔끔하게 핀답니다. 대만방울세란 심는 방법은 제가 내일 별도로 이렇게 언박싱 해드릴 거고요. 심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100% 처음토에 그냥 심고자 하시는 화분에 3개를 심든 6개를 심든 10개를 심든 5개를 심든 하나를 심든 구근 크기에 비례해서 화분을 키워주시면 되고, 너무 뭐 완전 엄청 큰 분은 이렇게 안 해도 되고, 이렇게 3개 정도 심었을 때 어느 정도 맞는 분에 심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처음토로만 다시 100% 심어도 된답니다.
사계바람꽃 2종, 흰색과 핑크 두 가지 종이 있는데요. 흰색은 이렇게 펴 있네요. 수시로 이렇게 피고 지고 하는 사계바람꽃. 흰색은 4,000원 상품이고요. 3개 만원에 가고요. 그 다음에 사계바람꽃 핑크는 이제 올해 수입이 들어와서 이렇게 심어져 있는 상태고, 이렇게 핑크로 핀답니다. 사계바람꽃 핑크는 12,000원 상품이고요. 한 두 개 정도 하시면 만원씩 보내드릴게요. 초연초 두 개 상품, 블루와 빨강, 이렇게 블루는 엄청 큰 대품이죠. 이렇게 해서 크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빨강은 이렇게 해서 단아하게 꽃이 지금 많이 개화가 됐어요. 이렇게 개화되고 있죠. 꽃몽우리도 많고. 초연초 빨강 15,000원 상품이고요. 블루 대품 30,000원인데 25,000원씩 해서 준비하겠습니다. 초연초 이렇게 두 개 상품, 두 가지 상품이 있답니다. 해배가 8,000원으로 나왔는데요. 밥이 상당히 좋아요. 엄청나죠? 밥이 이렇게 꽉 찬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요. 겨울에 지금 한겨울에 이렇게 이제 겨울이 됐는데 많은 꽃을 보여주고 있네요. 해배 8,000원 중품입니다. 요 아이는 크로쿠스인데요. 칠레 크로쿠스라는 그런 상품이에요. 꽃이 이렇게 진하게 청보라색이 나오고요. 아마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칠레 크로쿠스의 특징입니다. 칠레 크로쿠스인데요. 가격 한번 보실까요? 10만원이에요. 가격 대비, 크기 대비 아마 제일 비싼 종 같아요. 저도 이렇게 하나 보려고 사봤는데요. 지금 구구는 제가 확인을 했어요. 지금 심어져 있는데 초기 이렇게 뾰족뾰족 트고 있더라고요. 칠레 크로쿠스 엄청 비싸네요. 저도 진짜 후덜덜해서 몇 개 못 갖고 왔어요. 칠레 크로쿠스입니다. 이렇게 펴주는 아이는 털도단인데요. 학곤의 털도단이에요. 학곤의 수입 들어온 상품이고요. 이렇게 튼실하게 꽃몽우리들이 다 맺혀 있어요. 이렇게 꽃몽우리가 다 맺힌 상태로 이렇게 수입이 들어왔고요. 지금 이제 수입이 들어와서 이제 안착을 해놓은, 심어 놓은 상태니까 물 마르고 이러면 안 돼요. 절대 물 마르면 안 되니까 물 자주 주셔야 되고, 이렇게 해서 너무 얼지 않게 그렇게만 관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베란다에서 키워 주시면 되고. 학곤의 털도단이었어요. 이렇게 튼실하게 아주 나무 상당히 좋게 이번에 들어왔네요.
요 아이는 홍콩 엔시스 저번에 팔았던 상품이에요. 한 분께서 찾으셔가지고 두 개 정도 더 갖고 왔어요. 필요하신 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콩 엔시스 대품 26만원 상품이고요. 지금 끝에 이렇게 꽃눈이 다 머금고 있어요. 이렇게 요건 안착이 잘 된 상품이니까 이 화분에서 키워서 이렇게 안착이 된 상품이에요. 바로 지금 수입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뭐 죽을 염려 없으니까 큰 분에 연탄갈이나 이렇게 올해 꽃 보고 내년 봄에 분갈이 하셔도 되고, 그러면 내년 봄에 노지에 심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꽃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피는 상품인데요. 향기가 아주 좋은 그런 꽃을 보여준답니다. 대가 이렇게 튼실한 대에서 장가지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길이는 한 거의 1m 육박을 하네요. 미스김 라일락인데요. 4만원 상품과 5만원 상품 두 개가 있어요. 좌측이 4만원, 우측이 5만원. 크기가 좀 많이 차이 나죠. 5만원 상품이 상당히 좋고, 이렇게 목대도 엄청 굵고 애목대에서 장가지를 많이 받아서 이렇게 키워놓은 분재형 수형으로 기가 막히게 키워져 있네요. 단아한 화분에서 키워보시면 이쁠 것 같아요. 쭉쭉 크고 막 키만 키운 그런 상태가 아니고 자주 잘라 가지고 이렇게 장가지를 튼실하게 받아놓은 이 상품, 꽃눈들은 끝에 다 지금 와 있죠. 이렇게 해서 꽃을 보시게 되면 아주 이쁘게 단아한 상품으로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4만원 상품과 5만원 상품 두 개 상품이 있어요. 미스김 라일락 정원에 있는 모습이죠. 산딸인데요. 레드 피그미 산딸, 이렇게 단아하게 쭉쭉 안 크고 짧게 자라는 아주 미니종 같이 이렇게 자라주는 레드 피그미 산딸인데요. 이렇게 해서 외목대로 해서 이렇게 엄청 많은 순이 나와서 꽃대들이 바글바글 붙어 있죠. 이런 꽃 다 피게 되면은 완전히 꽃다발 같은 그런 형태를 만들어 줄 것 같아요. 레드 피그미 산딸 특대품 20만원 상품이고요. 목대 상당히 좋은 상태에서 이렇게 외목대로 쭉 올라와서 이렇게 키워놨어요. 아담한 정원에 하나 심으시면은 볼품이 아주 멋진 상품으로 감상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빨갛게 펴주는 상품입니다.
쌀인데요. 요 아이는 보라쌀이에요. 쌀이 보라쌀이 대품 18,000원 상품이고요. 목대가 밑에 목대가 엄청 좋아요. 이렇게 해서 외목 밑에서 나왔는데 장가지가 많이 받아져서 지금 새순이 엄청 나와서 꽃눈을 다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많은 꽃을 볼 수 있는 노을노을 키우시면은 상당히 많은 꽃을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18,000원 상품입니다. 이렇게 보라색으로 펴주는 쌀입니다. 이 아이는 분홍쌀이고요. 이 아이는 흰색인데요. 분홍 흰색 두 개 상품 있고요. 중품으로 나왔는데요. 대품 같은 중품이에요. 목대가 엄청 좋죠. 요거 큰 분에 옮겨 놨으면은 2만원 상품, 18,000원 상품이에요. 지금 안 옮긴 상태에서 그대로 묵은 거 그대로 갖고 온 상품이에요. 지금 가지정리 다 해서 꽃눈이 지금 막 바글바글 이렇게 꽃눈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다 꽃눈이 엄청 마디에서 오고 있습니다. 흰색 15,000원 상품이고요. 분홍색 15,000원 상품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보라쌀이는 18,000원 대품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네팔 요정 만병초라고도 하죠. 네팔 요정 만병초인데 15,000원 상품이고요. 이렇게 다섯 가지 상품 다섯 개 색깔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상대적으로 주황이 상당히 크고 나머지들은 좀 작답니다. 이렇게 해서 나왔고요. 다섯 가지 꽃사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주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분홍이 있고, 그 다음에 백화 이렇게 있답니다. 보라, 그 다음에 빨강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라와 빨강은 또 백화나 분홍보다는 조금 좋네요. 이렇게 빨강인데 보라끼가 들어간 빨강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빨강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이렇게 해서 네팔 요정 다섯 개 상품 이렇게 있습니다. 색깔 이렇게 구분을 해 주시고 주문하실 때는 빨강인지 보라인지 분홍인지 흰색인지 이렇게 구분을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15,000원씩이고요. 노드리아 홍분치, 노드리아 홍분치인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튼실하게 원래 이렇게 나와서 단아하지만 꽃몽오리를 이렇게 엄청 많이 지금 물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마디마다 꽃눈이 바글바글 와 있어요. 이렇게 가지마다 다 이렇게 왔습니다. 노드리아 홍분치 6만원 상품이고요. 6만원 상품인데 5만원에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만 잘 주시면 올해 이쁜 이렇게 펴주는 꽃을 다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대문자초 랜덤 상품이죠. 꽃색은 이제 펴봐야 아니까 구분이 안 되는데 다시 재입고를 또 했네요. 이렇게 해서 대문자초 4,000원 3개 만원씩 준비하겠습니다. 꽃이 딱 이거 하나만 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앞으로 무슨 꽃이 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다시 좋아진 상태로 이렇게 해서 다시 재입고를 했답니다. 노란 삼지닥이고요. 18,000원 상품입니다. 올해 꽃을 다 볼 수 있는 이렇게 꽃몽우리가 다 돼 있는 걸로 해서 발송해 드리고요. 지금 잎이 또 이제 이렇게 해서 노랗게 됐죠. 이렇게 해서 다 익은 잎은 겨울에 하엽져서 다 떨어집니다. 지금부터 추워지니까 더 빨리 이렇게 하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하엽져서 떨어지면은 그냥 일부러 띄지 말고 조금만 더 있으면 이렇게 자연히 이렇게 조금만 건들면 툭 떨어져요. 그때까지 놔주시면 되고, 보기 싫으면은 가위로 똑 잘라 주시면 됩니다. 노랗게 펴주는 이 아이는 향기가 너무 좋죠. 꽃이 바글바글 이렇게 와줬네요. 겨울만 되면 이렇게 꽃을 볼 수 있는 호주매화죠. 호주매화 초선 2만원 상품, 중대품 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 상당히 좋고, 이렇게 해서 많은 꽃이 지금 와 있으니까 꽃몽울이 터질 때까지 보면 한참 꽃을 볼 수 있을 거고요. 요 아이는 키우시는 애로사항이 조금 있죠. 항상 절대 물 말리면 안 되고 물이 마르기 전에 미리 꼭 미리미리 물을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뿌리를 너무 많이 완전히 다 터는 것도 조금 싫어합니다. 그래서 한 절반 정도만 털고 연탄가리 비슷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 절대 물 말르면 안 되니까 뿌리를 조금이라도 건들게 되면 물을 더 잘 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키우시면 되고요. 항상 물은 마르기 전에 미리미리 꼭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황금 개발 선인장, 노랗게 핀다고 해서 황금 개발 선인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꽃몽우리를 잔뜩 물고 이렇게 준비가 됐네요. 황금 개발 선인장 15,000원 상품입니다.
상품은 중품 사이즈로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깜찍하게 펴주는 요 아이는 백두산 괭이밥입니다. 좀 귀한 상품이죠. 18,000원 상품이고요. 요 노란 잎은 이제 구입이에요. 하엽져서 떨어지는 거고, 지금 안에 보면은 새 이파리가 보이죠? 꽃은 지금 이제 가운데서 꽃몽오리를 물고 나올 거예요. 특이한 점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무늬종이에요. 이파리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갔죠. 백두산 괭이밥 중에서도 또 무늬종, 아주 귀한 상품입니다. 18,000원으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는데요. 몇 포트 없어요. 도욱제비 10,000원 상품이고요. 이렇게 해서 튼실하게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꽃이 이렇게 피고 지고 하는데 뒷면을 보면 보라끼가 머금고 있죠. 상당히 뒷면이 더 이쁜 아이네요. 제비꽃 중에 제일 작은 초미니종입니다. 도욱제비 10,000원입니다. 이색제비 18,000원 상품이고요. 이렇게 해서 처음토와 마사를 섞어서 심어놓은 상태니까 뭐 굳이 분갈이 하시면 털어 빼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대로 1년 키우셔도 좋답니다. 이색제비 꽃이 단아하니 참 이쁘네요. 아즈마국화 이렇게 꽃을 펴주는 5,000원 상품이고요. 아즈마국화 5,000원. 이렇게 해서 가운데 꽃몽오리가 머금고 있죠. 이렇게 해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향기가 아주 극한 샤넬 향제비죠. 샤넬 향제비 4,000원이고요. 3개 10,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거의 이제 완성품이 다 돼가지고 꽃눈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꽃만 나오면 이제 향기가 아주 좋죠. 여기 보면 꽃눈들이 밑에 나오고 있어요. 샤넬 향제비입니다. 노랗게 피는데요. 이렇게 겹이죠. 향기도 나는 요 아이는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수입이 들어왔어요. 목대도 엄청 좋고, 시나노 진달래 은하 12만원 상품이에요. 지금 요보다 작은 상품이 더 비싸게 팔리고 있는 거 아시죠? 요 아이는 상대적으로 많이 큰데도 이렇게 저렴하게 입고가 되었네요. 시나노 진달래 은하 12만원 상품입니다. 바비아나 5종 세트예요. 바비아나 5종. 웬만한 바비아나는 요 5종에 하시면 거의 다 포함이 될 것 같아요. 바비아나 5종인데요. 순서대로 일반 품종, 그 다음에 블루, 그 다음에 꼬부리, 잎이 이렇게 꼬불꼬불 파마머리를 하고 있죠. 꼬부리, 그 다음에 바비아나 빨강, 그 다음에 제일 귀한 분홍색이 있어요. 바비아나 일반이고요. 블루 꼬부리인데요. 이렇게 권엽이죠. 권엽이라고도 하죠. 빨강 레드, 네, 핑크. 이 아이가 좀 상당히 귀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5종이 준비되어 있고 각각 가격은 일반 5,000원, 블루 10,000원, 꼬부리 30,000원, 빨강 30,000원, 분홍 15,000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5종에 전체 다 하게 되면 90,000원인데 세트로 하신 분은 80,000원까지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사파이어 블루, 사파이어 색깔 나나요? 이렇게 파르스름하게 피는 이 아이는 사파이어 블루 이렇게 해서 16,000원인데 15,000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이렇게 해서 두 촉씩 심어져 있고 올해 꽃대가 무조건 나올 수 있는 그런 개화주로 해서 두 촉씩 심어져 있습니다. 애조쯔쯔지 아주 빨간색이에요. 분홍이 아니고. 애조쯔쯔지 30,000원 상품이고요. 빨간색을 보여주는 이 아이는 애조쯔쯔지인데요. 지금 이제 겨울에 잠을 자고 있지만 이렇게 해서 파릇파릇 또 나온답니다. 찐노랑 꽃으로 보여주는 이 아이는 노란 만병초인데요. 미니종 노란 미니 만병초 렌. 만병초 중에 아주 제일 작은 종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노란 미니 만병초 렌입니다. 지금 꽃망울들이 빵긋빵긋 다 서 있죠. 이렇게 꽃을 개화되게 되면은 상당히 이쁘답니다. 빨간 만척 겹으로 이렇게 펴주는 아이는 보탕이찌개 5만원 상품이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개화를 준비를 하려고 이렇게 새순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지금 조금 큰 분에 심어 주시는 게 좋아요. 받으시게 되면은 큰 분으로 옮겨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펴주는 아이는 별피기 바람꽃 4만원 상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새순들이 나왔죠? 4만원 별피기 바람꽃입니다. 이 아이는 빨갛게 피는 후르겐스 바람꽃이죠. 빨간 후르겐스 바람꽃 24,000원 상품이고요. 흰색도 백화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말씀해 주세요. 후르게스 바람꽃 빨강 24,000원입니다. 이렇게 펴준 아이는 징구루마 2만원 상품이고요. 원래 징구루마 쇼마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징구루마 2만원 상품. 이렇게 성급하게 꽃이 벌써 왔네요.
사계꽁의 다리인데요. 여러가지 꽃이 색깔이 변한다 해서 다변화, 사계꽁 다변화 꽁의 다리 24,000원 상품이고요. 개당 24,000원이고 두 개씩 하시게 되면 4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대륜 겹꽁의 다리, 대륜 겹꽁의 다리고요. 24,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두 개에 40,000원씩 두 개 하시게 되면 20,000원씩 해서 40,000원에 간답니다. 지금 뿌리 이렇게 해서 심어놓은 상태니까 구근이 튼실하게 지금 심어져 있어요. 이 아이는 사계 대만꽁의 다리, 사계 대만꽁의 다리 15,000원 상품이고요. 두 개 하시게 되면 25,000원에 간답니다. 아주 저렴하게 가니까 이제 딱 한 판 반 남았어요. 이제 요거 떨어지면은 이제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해서 그동안에 이제 24,000원씩 팔고 있죠. 이제 그렇게 그 상품을 저도 이제 받아서 공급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대만 사계꽁의 다리입니다. 담배초 대품과 소품 이렇게 두 개 상품 준비되어 있고, 지금 많은 꽃이 이렇게 와서 바글바글 피고 지고 한답니다. 이 아이는 1년 내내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품이랍니다. 담배초 대품 15,000원이고요. 소품 4,000원, 소품 4,000원 상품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품도 꽃이 바글바글 왔답니다. 요 아이들은 사랑초인데요. 사랑초 이렇게 쭉 많이 준비가 했고, 제가 쌀 데가 없어서 두 줄로 두 칸으로 이렇게 해서 우아래로 싸놨어요. 요 아이들은 다 옵투사 종류인데요. 요 아이들은 12월 달 정도 되면 꽃을 다 볼 수 있어요. 지금부터 이제 활착이 돼서 옵투사는 똑같이 심어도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일반 사랑초보다 늦게 성장을 한 상태고요. 항상 그렇게 성장을 한답니다. 그 다음에 12월 달 정도 되면 웬만한 것들은 다 꽃을 이제 보여주기 시작할 거고요. 이제 먼저 핀 거, 늦게 핀 거 해서 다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좋아지는 것부터 해서 먼저 선별적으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꽃사진 보여드리기 전에 옵투사 사랑초 11종 총 금액 갖고 있는 게 지금 44,000원이에요. 4,000원씩 다 계산을 했을 때 5,000원 상품도 시중에 팔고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 약 4,000원으로 해서 토탈 44,000원인데 11종 구매 시 35,000원에 드리고 6종 구매 시 20,000원에 이렇게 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꽃이 다 지금 11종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꽃들입니다. 버밀리언, 핑크 샴페인, 푸시아 세이드, 하이 오렌지, 스트로베리, 호비시, 페어리, 네뷸라, 라바스 플래시, 썬버드, 엠버, 이렇게 해서 11종 상품 준비되어 있고, 주문 주실 때 11종 다 하시는 분은 그냥 11종 세트 주세요 하면 되고, 6종 하시는 분은 선택을 해 주시고 이렇게 이름을 말씀을 해 주세요. 처음토 야생화 전문 용토 야생토라고 이렇게 준말로 해드리고요. 처음토 야생화 전문 용토 20리터에 택배 포함 5만원 상품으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처음토는 처음처럼 해서 야생화가 잘 살아갈 수 있는 흙, 수입된 100% 수입된 용토로만 이렇게 준비를 해서 혼합을 해서 녹소토, 저곡토, 동생사, 휴가토, 경석 이렇게 해서 5가지를 골고루 비율에 맞게끔 제 나름대로의 이제 터득한 그 방법으로 이렇게 섞어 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서 혼합을 해서 이렇게 20리터를 만들어서 가는 게 택배 포함 5만원이고, 그 다음에 10리터짜리는 택배 포함 28,000원에 간답니다. 각각 방문하시는 분은 택배비를 빼드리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20리터에는 미르몰 영양제가 이렇게 동봉을 해서 가니까 이렇게 해서 기묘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샘플 용토 조금 이렇게 필요하신 분은 처음토 이제 만원짜리 이렇게 만원짜리 상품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렁이 배양토 이렇게 해서 섞어 쓰시는 분들 지렁이 배양토로 이렇게 10리터짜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5,000원 상품이고, 지렁이 배양토에는 지렁이 분변토가 들어가 있고요. 코코피트, 펄라이트, 질석 외 이렇게 상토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하나로만 해주면은 상토 따로 사고 펄라이트 사고 할 필요 없이 요거 다 섞어 쓰시면은 처음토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상품은 뭐 뉴질랜드 용초나 이런데 조금씩 섞어 쓰시면은 상당히 좋답니다.
그 다음에 식물을 키우실 때 거름들 주셔야 되잖아요. 스마트 코트 아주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고 이렇게 지저분하지 않는 그런 거름으로 활용이 가능한 아주 성능도 좋은 스마트 코트 이렇게 준비했는데 6개월용이고요. 4개월용 있고 3개월용 있고 6개월용이 있어요. 요 아이는 5kg 짜리인데 5kg 6만원씩, 6만원짜리예요. 5kg에 상당히 양이 많죠. 그 다음에 1kg 6개월용 1kg은 2만원 상품으로 이렇게 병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6개월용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작은 거 샘플용 7,000원, 6개월용 7,000원 상품 준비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3개월용은 5kg짜리만 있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서 3개월용 1kg에 용기가 없는 탓에 15,000원으로 이렇게 해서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기온이 많이 내려가네요. 눈도 많이 오고 이럴 때일수록 건강 꼭 챙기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처럼 야생화였습니다.